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모닝빵에 오신 여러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인생 앞에는 언제나 새로운 길과 도전이 있습니다. 가보지 않은 길에 대한 두려움이 있기는 하지만 언제나 이 미래에 대한 소망은 현재의 어려움을 이기게 하고 또 꿈을 꾸며 살아가는 기쁨이 되는 것이죠. 오늘도 우리 인생의 새 길을 열어주시는 그 하나님을 기대하며 믿음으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묵상할 하나님 말씀은 데살로니가후서 2장 1절에서 17절 말씀입니다. 데살로니가후서 2장은 종말에 대한 가르침을 담고 있어요. 인간이면 누구나 두려워하는 것, 그것은 바로 죽음입니다. 사람들은 죽음이 우리에게 어떤 결과를 가져올 것인가에 대해서 언제나 궁금해하는 것이죠. 하지만 누구도 이 사후 세계에 대해서, 종말에 대해서 정확하게 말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인간의 죽음 이후에 일어나는 일에 대해서 정확히 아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성경 중심의 이 종말론을 잘 정립해 놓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이단에 빠지거나 낙심할 수 있어요. 바울은 이 일에 대해서 이미 데살로니가 교회에 가르쳤고 또 데살로니가 전서를 통해서도 전했고 또 디모데를 통해서도 가르쳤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데살로니가 교회 안에 계속해서 이 잘못된 가르침이 일어나서 사람들을 혼란스럽게 하고 있었던 것이죠. 어떤 사람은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영적으로 사후세계를 경험했다. 영적인 신비한 체험을 했다. 천국에 갔다 왔다 라고 하면서 사람들을 미혹한다는 것이죠. 또 어떤 사람들은 내가 성경을 연구해 보니까 이렇게 이렇게 적혀져 있다. 그래서 내가 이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다 라고 하면서 사람들을 미혹한다는 거예요. 영적인 체험을 이용하기도 하고 또 성경을 이용해서 날짜까지 맞추기도 해요. 그러나 종말에 대한 이 모든 것들은 거짓이라는 것이죠. 종말에 대한 우리의 기준은 하나님의 말씀, 성경이어야 합니다. 성경은 종말에 대해서 단순하게 가르칩니다. 그날은 언제인지 알 수 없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마가복음 13장 32절 말씀 보면 예수님은 그러나 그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하늘에 있는 천사들도 모르고 아들도 모르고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마지막 날이 언제인지는 오직 하나님만 아신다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이것이 종말에 대한 첫 번째 가르침입니다. 두 번째는요, 그날에는 예수님께서 다시 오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데살로니가 전서 4장 16절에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 소리로 친히 하늘로부터 강림하시리니, 예수님이 오시는 날이 종말의 날이라는 것이죠. 세 번째, 마지막 날에 이르기 전에 거짓 그리스도와 거짓 종말이 전해지게 될 것이라는 거예요.
마지막 날은 사탄이 최후 심판을 받게 되는 날이에요. 그래서 사탄은 어떻게 해서든지 그 심판에 우리와 함께 가서 우리를 지옥으로 이끌려고 합니다. 그래서 끊임없이 거짓 예수 그리스도, 거짓 종말이 이 세상 가운데 나타나게 된다는 것이죠. 네 번째, 택함을 받은 사람은 반드시 구원을 받게 된다는 거예요. 13절 이하 하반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이 처음부터 너희를 택하사 성령의 거룩하게 하심과 진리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게 하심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구원은 우리의 행위나 우리의 어떠함에 따라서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처음부터 우리를 택하신 그 택하심에 따라서 결정되는 것입니다. 구원은 하나님의 영원한 작정 속에 예정되어져 있는 경륜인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가 구원에 대해서 취할 수 있는 태도는 오직 감사밖에 없는 거예요. 바울은 종말에 대해서 어렵지 않게 단순하게 전달합니다. 15절 말씀에서 바울은 이렇게 말하죠. 그러므로 형제들아 굳건하게 서서 말로나 우리의 편지로 가르침을 받은 전통을 지키라. 이미 배운 것, 이미 받은 것을 붙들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종말에 대해서, 구원에 대해서 성경 아닌 다른 것을 듣지도 말고 믿지도 말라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이면 충분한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종말에 대한 분명한 지식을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어요. 주신 말씀을 통해서 흔들리지 않는 분명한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주님과 함께 승리하세요. 샬롬.